램프는 device 상태에 따라 설정된 모양을 표시하는 object입니다. 램프에는 bit 램프, word 램프, multi 램프가 있습니다. TX 시리즈 통신 매뉴얼에서 주소값을 확인합니다. HMI의 경우 reference 번호와 10진수 주소값을 사용합니다. Link device는 접속기기 device 값을 내부 device에 저장하는 기능입니다. Link device를 사용하면 획득한 데이터를 연산하거나 변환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리본 메뉴에서 Link device를 클릭합니다. 1번 행을 더블 클릭합니다. 조건을 주기로 선택합니다. 반복 메뉴에서 주기를 2 곱하기 100ms로 설정합니다. 기타 메뉴에서 통신 방식을 일기로 선택합니다. Device 형식을 word로 선택합니다. 본체 내부 device 메뉴에서 상세 입력을 클릭합니다. UW1000을 입력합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접속기기 device 메뉴에서 상세 입력을 클릭합니다. Device명을 3으로 설정합니다. 국번을 1로 설정합니다. 주소값을 1005로 설정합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2번 베이스 화면을 더블 클릭합니다. Object 리본 메뉴에서 비트 램프를 클릭합니다. 작업 영역에 드래그합니다. Device 메뉴의 상세 입력을 클릭합니다. 채널을 internal로 설정합니다.
OUT 표시등은 UW1000의 두 번째 비트이므로 UB102로 표현합니다. UB102로 설정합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표시 탭을 클릭합니다. 채우기 메뉴의 형식을 이미지로 선택합니다. 이미지 메뉴에서 프로젝트를 클릭합니다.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 후 확인을 클릭합니다. 채우기 메뉴의 형식을 채우기 없음으로 선택합니다. 문자 탭을 클릭합니다. 문자 메뉴의 사용 여부를 체크합니다. 문자 데이터 메뉴에 텍스트를 입력합니다. 속성 메뉴의 폰트, 크기, 글자 색을 변경합니다. X, Y 좌표값과 배경 크기를 설정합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여러 개로 복사는 선택한 오브젝트를 복사하여 화면에 배치하는 기능입니다. UB12 오브젝트를 복사하여 UB13에서 15 오브젝트를 작화합니다. 첫 번째 램프를 클릭하고 마우스 우 클릭합니다. 여러 개로 복사를 클릭합니다. 행의 복사 개수를 4로 설정하고 세로 간격을 8로 설정합니다. 주소 증가를 1로 설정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두 번째 램프를 더블 클릭합니다. 두 번째 램프의 주소값을 확인합니다. 텍스트를 AT로 변경합니다. 세 번째 램프를 더블 클릭합니다. 세 번째 램프의 주소값을 확인합니다. 텍스트를 AL1로 변경합니다. 네 번째 램프를 더블 클릭합니다. 네 번째 램프의 주소값을 확인합니다. 텍스트를 AL2로 변경합니다.
보기 리본 메뉴를 클릭합니다. Object On/Off 버튼을 눌러 램프 상태를 미리 볼 수 있습니다. 통신 리본 메뉴에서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정상적으로 다운로드가 완료되었습니다. HMI가 정상 동작하는지 확인합니다.